대한민국 해군의 다섯 번째 이지스 구축함인 다산 정약용함의 진수식이 구월 십칠일 에이치디 현대 울산조선소에서 거행되었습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광개토 쓰리 배치 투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의 이번함인데요. 다산 정약용함은 대한민국의 해상형 삼축 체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예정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와 레이더 시스템인데요. 다산 정약용함은 베이스라인 나인 씨 투로 분류되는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하는데요. 기존 세종대왕급에 장착되었던 베이스라인 칠 점 일과 비교했을 때 두 배 이상 향상된 성능을 보여주며 미국과 일본의 최신 이지스함에도 탑재된 검증된 전투체계입니다. 여기에 에이엔에스피와이 원디브이 레이더가 짝을 이루는데요. 이 레이더 시스템은 반경 천팔백 킬로미터 내에 있는 천팔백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을 정도로 우수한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한국형 삼축 체계는 크게 적의 도발 징후를 탐지해 선제 공격을 수행하는 킬 체인, 적이 쏜 미사일을 탐지 추적 요격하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 적의 핵심 표적을 신속하게 응징 및 보복하는 타격체계인 케이엠피알로 구성되는데요. 다산 정약용함은 킬 체인과 케이에이엠디 및 케이엠피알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전략자산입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킬 체인 체계에서 앞서 이야기한 최신 전투체계와 레이더 시스템을 활용해 지상 및 해상과 공중의 적의 움직임까지 감시할 수 있는데요. 우수한 통합 소나 체계를 장착하고 있어 북한의 잠수함 및 에스엘비엠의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링크를 통해 공중의 조기경보기 및 지상의 조기경보 통제 레이더 같은 다른 감시자산과 함께 북한 전역을 물샐 틈 없이 감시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하는데요. 바다에서 삼십 노트 이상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지상의 레이더에 비해 자유롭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적의 위협이 탐지되면 이십사 셀의 케이브이엘에스 투에 장비된 함대지 탄도미사일과 케이브이엘에스에 장비할 수 있는 해성투 순항미사일을 이용해 선제 공격을 가할 수 있는데요. 함대지 탄도미사일은 현무포 기반으로 추정되어 벙커버스터처럼 적 지하시설도 파괴할 수 있는 위력을 자랑하며, 해성투 순항미사일은 초저고도로 비행해 적 방공망을 뚫고 표적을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적의 미사일이 날아올 경우 다산정약용함은 케이에이엠디의 주축으로서 에스엠 쓰리 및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로 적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데요. 순항미사일과 대함미사일, 항공기뿐 아니라 탄도미사일 및 극초음속 미사일에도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엠 쓰리 탄도미사일은 고도 구십 킬로미터 이상의 고고도에서 적 탄도탄을 요격하는 미사일인데요. 발단 가격이 매우 비싸지만 사거리가 천 킬로미터에 육박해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으며 버전에 따라서는 인공위성까지 요격이 가능할 정도로 요격 고도가 높기 때문에 고각으로 발사해 높은 정점을 가지는 탄도미사일도 요격이 가능합니다. 에스엠 쓰리보다 낮은 고도는 에스엠 식스라 커버하는데요. 에스엠 식스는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의 주력 함대공 미사일로 최고 속도는 마하 삼 점 오에 달하며 미군에서는 대함미사일로도 운용하고 있는 미사일입니다. 기존 에스엠 투 미사일과 다르게 화력 통제 레이더 도움 없이 자체 시코로 목표물을 찾아가기 때문에 더 많은 표적과 동시에 교전이 가능하며 현재로서는 극초음속 미사일에도 대응하는 거의 유일한 함대공 미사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스엠 식스 미사일의 요격까지 회피한 적 미사일은 국산 해공 함대공 미사일과 펠랑스 근접방어 체계가 상대하는데요. 해공 함대공 미사일은 사거리 이십 킬로미터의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로 기존에 사용되었던 이십일 년장 램미사일보다 두 배 긴 사거리를 자랑하는데요. 에스엠 식스 미사일처럼 브이엘에스 탑재가 가능해 모든 방향에서 오는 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산 펠랑스 근접방호 체계는 반경 이 킬로미터 안으로 들어온 표적을 향해 분당 사천오백 발의 기관포탄을 퍼부어 적을 벌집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케이엠피알 대량 응징보복을 실행할 경우에 다산 정약용함은 킬체인에서 언급되었던 함대지 탄도미사일과 해성 투순항미사일을 사용해 적의 핵심 표적을 공격할 수 있는데요. 현무포 함대지 탄도미사일은 벙커버스터 기능 외에 이 점 오 톤에 달하는 고중량 탄두를 탑재하기 때문에 북한의 탄도미사일 방어 능력으로는 무력화가 쉽지 않으며 명중률도 웬만한 정밀유도 무기 수준으로 뛰어나 족집게 수준의 정밀 타격까지 가능한 미친 성능의 탄도미사일입니다.
이후에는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 탑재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는데요. 하이코어는 마하 육 이상의 극초음속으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적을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존하는 방공 시스템으로는 요격 시도 자체가 어려우며 대함 공격도 가능해질 예정이라 적 항공모함과 같은 대형 표적도 공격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 수준의 전략 무기입니다. 지금까지 다산 정약용함이 국군의 전략자산으로서 해상형 삼축 체계에서 수행할 역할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나라 이지스함들의 역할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